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고려대학교 사회학과에 재학 중인 이일 학번 스물한 살 정요원입니다.
많이 긴장하신 것 같네요.
네. <laughs>
유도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시죠?
강해지고 싶어서요.
자, 그러면 바로 거두절미하고 측방낙법 가겠습니다.
네.
측방낙법 준비해주세요. 준비. 아,
자, 자기소개하면 돼요?
네, 편한 대로 하세요. 제발 편하게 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국어교육과 이 학번 장영서입니다.
네. 유도를 왜 시작하셨죠?
유도요? 강해지고 싶어서 시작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거두절미하고 회전낙법.
네.
예, 회전낙법. 오! 자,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지금 왼쪽 다리가 무릎이 완전히 펴져 있죠? 왼쪽 다리 다 접어서 다리 같은 선상에. 좋아요. 좋습니다. 지금 손가락이 근데 지금 왜 도복 계속 잡고 있는 거죠? 시작! 네, 자기소개.
네. 어, 올해 고려대 유도부 주장을 맡게 된 어, 일칠학번 기계공학부 신재훈입니다.
유도 얼마나 하셨죠?
저 일 학년 때 하고 군대 갔다 왔으니까 어,
어, 혹시 장애물 낙법 가능하세요?
장애물
<laughs> 고민하는
주무가 주무가 전문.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대 유도부 이일 스물한 살 최기용입니다. 경영학과 와
유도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죠?
유도요?
예.
어, 유도 주짓수 배운 친구한테 초크 당하고 나서 복수하기 위해 들었습니다.
어, 아, 복수하기 위해.
네, 그 친구가 꼭 배워보라 해가지고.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이 년 일 학기부터 운동하고 있는 이공학번 서주현이라고 합니다.
네. 유도는 어떻게 하게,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죠?
어, 이제 그냥 이제 외, 외부 도장에서도 좀, 좀, 좀 격하게 하는 운동을 찾다가 시작해서 칠월 이렇게 외부 도장에서 하다가 여기 와서 또 이렇게 운동을 이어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었습니다.
지금 띠가 노란 띠이신데 혹시
아니, 이게 원래는 그러니까 외부 도장에서 노란 띠를 받고 왔는데 여기 와서 흰 띠를 맸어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못 놓쳐가지고 <laughs> 어쩌다 보니까 제 시그니처가 돼버려가지고.
네. 네. 어. 그럼 노란 띠에 측방낙법 한번 보여, 보겠습니다.
아, 떨리는데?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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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어이.
<laughs> 자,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아. 잠깐만, 근데 지금 약간 얼굴을 자른 느낌. <laughs> 준비. 누워서 티비 보는 자세에서. 여기? 네? 뭐라고요?
오다 히마와리입니다.
오다 히마와리?
네. 유도를
한국에서 배우게 되는 이유가? 이렇게 오른쪽을 아래, 왼쪽을 위로 해서. 뭐야, 보이나요?